상큼한 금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아침은 조금 특별하게 아침 스키장 정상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오전 9시입니다. 아침 땡은 굉장히 한산한 분위기고요. 스키장을 전세낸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아침 땡을 타면 좋은 점은 먼저 안 그래도 찬 공기가 더욱더 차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
이 꽃은 보죠.
첫 번째로 더욱더 차게 느껴질 수 있다. 아침 땡을 타면 좋은 점이 또 있나요?
자연 금연 중? <laughs> 설질이 무너지기 전에 빨리 한 번이라도 더 타야 되기 때문에 금연하고 있습니다.
두 번째 좋은 점은 반강제 금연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설질이 이제 무너지기 전에 얼른 한 번이라도 더 타기 위해서 흡연자분들은 흡연을 포기하시고 금연을 선택하셨네요. 다음으로는 다른 스키어분들의 자세를 한눈에 볼 수 있고요. 다른 때보다도 사고 염려가 조금 덜하겠죠. 아무래도 인원이 적다 보니까. 해가 저 뒤에 있는 걸 보니까 저쪽이 동쪽인가 봐요. 또 아침 일찍 타면 한 가지 좀 팁을 드리자면 슬로프, 우리 내려가는 기준, 슬로프를 보는 기준으로 왼쪽서부터 타는 게 좋아요. 해가 비추는 쪽부터 타야지 아무래도 슬로프 경사면도 보이고 오돌토돌한 부분이 보일 수 있습니다.